예측 실패가 있었기 때문에 저게 조성한 거에 비해서 수요가 창출이 되지 않았습니다. 이제 그래서 저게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논의가 있었던 것도 맞고 그거를 살리기 위해서 이재명 후보가 뭐 웨이브파크를 했다.
음. 네.
여기까지는 뭐 제가 뭐 살리기 위한 방식으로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저걸 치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려운 게 안 되던 거에 대해서 또 이제 업자를 데리고 와서 사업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인허가를 했을 때는 이게 그러면은 인허가를 통해 가지고 분양을 했을 때 외부의 자금이나 이런 게 들어오면 다 좋아야 되잖아요.
음.
주변, 주변에 이제 상권도 활성화가 되고 근데 결국은 분양을 한 사람들은 막대한 분양 수익을 얻고서 나갔는데 분양을 받은 사람들은 유동인구가 안 오고 저기가 활성화가 안 되니까 분양받은 거에 뭐 반의 반 정도까지 지금 가격이 내려가지고 극단적 선택도 잇따르고 뭐 파산하고 이런 거를 제가 사실은 이 사건 이전에 대표적인 뭐 이게 분양 사기 사례 아니냐라고 하면서 집중적으로 조명됐던 내용들도 많이 접했던 사례거든요.
네. 네. 아하.
그러니까 적어도 치적으로 얘기할 사안은 아니었거든요.
음. 네.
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저 웨이브파크가 들어오기 때문에 어 저게 되겠지 하고 분양을 받으신 분들은 저 웨이브파크 이후에 기대감 같은 거를 가졌던 거잖아요. 그러면 인허가를 내줄 때 예측에 대한 판단이 잘못된 거라는 지적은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걸 적어도 치적으로 얘기할 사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